투잡으로 대리운전을 하거나 전업으로 대리운전을 하는데 밤 12시가 넘어가면은 콜이 없고 그리고 대중교통이 끊겨가지고 귀가하기가 어려워서 고민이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도대체 집에 어떻게 오지? 요런 생각들 하다가 이제 정류장에서 하염없이 핸드폰 보고 있는 거죠. 다음날 출근을 하거나 좀 일정이 있는데 이 오지에 갇히면은 엄청 난감합니다. 네, 이런 고민들을 해소해주는 앱이 투루카 리턴프리 서비스입니다. 네, 수도권 어디에 있던 이 400여 곳에 리턴프리 편도존이 있는데 거기에 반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면은 고민들이 해소가 됩니다. 오늘 제가 리턴프리 부분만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은 자세한 사용 방법이나 잘 사용할 수 있는 꿀팁, 그리고 단점이나 주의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여기 영상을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메인 화면 이렇게 리턴프리 들어가면요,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 생긴 존이네요. 누르고 보증금 10,000원이 나온다고 써있죠. 여기 동승 운전자도 이렇게 추가 가능합니다. 자동차 종합보험에 보면은 뭐 대물, 대인, 그리고 자손에 관한 내용들이 있는데 이건 뒤에 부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쿠폰북이 있는데 요거를 꼭 누르시면은 할인할 수 있는 쿠폰이 항상 있어요. 거의 매일 있거든요. 요것도 꼭 신청해서 받으시고, 요 포인트는 왜 생기냐, 파킹을 놓으면은 분당 100원씩 100포인트씩 들어와요. 이렇게 그래서 쌓이는 겁니다. 서비스 동의를 누르고 보증금을 결제를 하면은 제 통장에서 10,000원이 빠져나와요. 바로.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내가 가야 되는 리턴프리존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누르고 여기로 바로 체크를 누를 수 있어요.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길찾기가 돼 있고 정보 같은 것들이 나와 있어요. 지상 6층이다, 지하이다 이런 정보를 잘 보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일 주간에는 분당 230원, 주말에는 300원, 저희가 사용하는 야간 시간대에는 320원입니다. 1시간 이용하면은 19,000원에 쿠폰 1,500원이 나오니까 17,500원이겠네요. 수도권에서 이제 짐을 갖고 이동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특히나 인천공항이나 편도 반납존이 인천공항에 있기 때문에 여행 갈 때도 쉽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대리기사님들은 심야 시간에 댁으로 이동할 때 편도 반납을 많이 이용하는데요. 투루카는 대체적으로 경기 남부는 매우 치열한데 용인 처인구나 인천, 안산, 경기 북부, 서울은 엄청 대수가 많습니다. 네, 치열하다는 건 내가 집에 가고 싶어하는 시간대에 콜을 보다 보면 혹해가지고 막 5만원, 8만원짜리 콜을 타고 엄청 멀리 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괜히 갔다가 투루카가 없어서 고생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럴 때는 이렇게 투루카를 미리 예약을 눌러놔야 됩니다. 지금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여기 투루카 앱에서 연장 버튼 있죠. 요거를 한번 누르면 할 때마다 1,000원씩 10분씩 늘어나요. 그리고 또 한 번 누르면은 또 10분 늘어나겠죠. 그러면은 연장 시간이 여기가 이제 한 50분 그 연장을 해서 갖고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콜을 타고 이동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 연장을 해놓고, 그 다음에 알람으로 타이머로 이제 몇 분 뒤, 뭐 한 45분 뒤 이런 식으로 알람을 이렇게 맞춰놔야 됩니다. 신경을 안 쓰면은 자동으로 노쇼로 취소가 되거든요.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은 알람으로 체크를 해서 울릴 때 다시 한번 문 열기를 해서 그냥 내가 감수를 하든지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저는 이제 바로 투루카 빌려서 어떻게 타는지 이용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이 메인 창 보면은 주차 정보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걸 누르고 프리 존 정보를 누르면은 길찾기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티맵으로, 카카오맵으로 해가지고 자동차 전용도로 제외 누르고 출발합니다. 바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이제 하나로마트 주차장에 왔습니다. 제가 있던 사무실에서 여기까지 대략 6km, 대략 2, 3km, 2km 정도 되려나요? 근데 한 3분도 안 걸렸거든요. 이런 식으로 투루카존까지 조금 멀더라도 이런 장비를 타고 오면은 금방 올 수 있습니다. 이제 뚜벅이를 하게 되면은 투루카 타러 오는 데까지도 부담이 많이 되는데 뭐 이렇게 장비를 타면 부담 없이 올라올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주차장에 대한 정보를 엄청 자세하게 봐야 됩니다. 리턴프리 자동차 찾기 버튼을 누르면은 정보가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거를 보고 6층인지 5층인지 자세히 봐야 돼요. 그리고 그 전 사람이 6층에 반납해야 되는데 5층에 반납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차를 찾는 방법까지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제 여기 와서 여기 버튼이 좀 여러 개 있거든요. 그 중에서 경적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차 번호를 기억을 해놔요. 저희 울리죠? 그 다음에 이렇게 했는데도 차를 못 찾겠어. 그럼 비상등 버튼을 눌러요. 그럼 저쪽에 비상등 울리는 차가 있죠. 네, 이 차가 있으면은 요거를 차를 봅니다. 여기 있죠, 차. 이렇게 온 다음에 차의 상태가 이상이 있는지 운행 전 촬영 버튼을 눌러요. 그러면 뭐 정면이면 정면을 이렇게 찍어야겠죠? 찍어요, 사진. 그 다음 우측면 뭐 휠 이런 거 다 찍어 놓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고 나서 이제 트렁크에 넣으면 되는데 차에 좀 넣기 힘들다 싶으시면 좀 차를 빼고 넣으면 돼요. 그래서 문 열기 버튼을 누르면요, 차 문이 열립니다. 네, 이제 트렁크에다가 스쿠터를 좀 실어 보겠습니다. 트렁크에다가 이제 우리 스쿠터를 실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스쿠터를 조심해서 싣습니다. 이렇게. 차는 여기서 그냥 시동 거는 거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그러면은 여기서 만약에 빌렸다 그러면은 어디로 반납을 해야 되느냐, 그게 궁금하잖아요. 이 리턴프리에서 그 반납존 찾기 버튼이 있어요. 뭐 양재역 근처를 찾으려면은 양재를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여기 있죠. 이렇게 400개 리턴프리존이 수도권에 있거든요. 저희 사무실에서 가까운 데가 이마트 또는 여기 새로 생긴 데잖아요, 서초 힐스. 요거를 누르고 그러면은 반납 예정 하면은 이제 내비게이션도 안내를 해줘요. 이런 식으로 길찾기 버튼 있죠. 카카오맵이나 티맵으로 이 편도 반납존까지 갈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이제 만약에 반납존에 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시동을 꺼야겠죠. 시동 꺼요. 반드시 해야 될 거는 라이트 꺼요. 사이드미러 무조건 닫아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 이런 거 꺼졌는지 다 확인하고요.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반납이 된다. 그럼 이제 반납 처리를 해야겠죠. 이 반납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주차 잘 했는지 확인하고요. 그 다음 상대방이 잘 찾을 수 있게 뭐 기둥번호 있으면은 6층의 끝에 사진도 이렇게 찍어주면 좋습니다. 사진 추가 버튼 누르고 다른 사용자가 여기 잘 찾을 수 있겠죠?
여기 확인, 확인, 확인. 문을 잠가야지 반납이 됩니다. 반납하기 이거 누르고 아까 등록해 놓은데 6층 끝. 그 다음에 차량 운행이 끝나고 나서도 저도 사진을 등록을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반납 처리를 무사히 마칩니다. 그러고 나면은 이제 이용 끝. 네, 투루카를 이용하면서 주의할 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주의사항이 첫 번째가 보험 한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대인은 무한인데 대물이 2천에서 1억이거든요. 2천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런 차도 그냥 조금만 한 3개 먹어도 한 1,000 나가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자기 신체는 한 1,500 정도밖에 안 돼요. 굉장히 낮은데요. 요새 웬만한 차들 여러 대 사고 나면은 몇 천 그냥 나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벤츠 S클래스다 라고 생각을 하고 타는 게 가장 좋습니다. 투루카 리턴프리라는 걸 이용하면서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왕복이 아니고 편도로 분당 300원대에 이용할 수가 있어가지고 너무 괜찮은 서비스라고 생각하거든요. 대리운전 시장도 엄청 이것 때문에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언제든 복귀가 가능하니까 참 감사한 마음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투루카가 처음 생겼을 때부터 제가 한 3, 4년을 이게 탔는데 이 몇백 번 타면서 느꼈던 단점들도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 계정 정지가 불합리하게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하루 이틀 이용한 사람들은 상관없는데 몇백 번 이용하신 분들은 저와 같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저는 한 3번에서 4번 정도 이용 정지를 당했는데 한 번은 한 4년, 3, 4년 전 얘기인데 이용하려고 하니까 이용 정지가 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드려봤더니 전에 이용할 때 개를 데리고 탔대요. 그래서 저는 개를 키우지 않고 보면 몸에 털도 없는데 막 시트에 털이 난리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정지시켰어요. 두 번째는 뒤에 그 플라스틱 페트병이 있었대요. 근데 제가 그거를 뒷자리를 뭐 매번 페트병을 확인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또 정지가 당했거든요. 근데 이런 모든 정지 내용들이 없어지지가 않는데요. 누적으로 쌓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도 황당해가지고 세 번째는 탔는데 담배연기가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담배깍도 제가 주워서 버리고 그리고 꽁초도 버리고 막 배에 날려있고 담배 냄새 꽉 차 있는데 제가 이번에는 먼저 선신고했죠. 이러이러한데 뭐 내가 이용한 거 아니니까 괜히 나한테 정지시키면 안 된다. 그랬더니 한 달 정지를 시켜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황당해가지고 막 얘기를 했는데 상담원은 어쩔 수 없다 이렇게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저한테 뭐 제가 이용하지 못해가지고 피해봤던 거에 대해서는 전혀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누적으로 정지가 당하면은 한 달도 정지가 될 수 있고 이용하는데 애로사항이 생길 수 있다. 그리고 투루카 고객센터도 23년도, 22년도에는 엄청 친절했는데 솔직히 지금 말이 안 통해요. 그래서 상담원 검색해보면 되게 친절한 걸로 잘 나왔었는데 그 여성분들 다 사라지고 굉장히 불편한 분들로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와 소통이 안 됩니다. 한 번은 주차단 차단기 봉 안 올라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시간 낭비하고 그거에 대한 적절한 대처도 못 받은 적도 있는데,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굉장히 불편하고 그 소통이 안 되시는 분들로 많아졌다. 두 번째는 대물 한도랑 그 자차보험 한도가 너무 낮다. 요즘 차량가액이 굉장히 높은데 그거에 비하면 리스크가 엄청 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 모든 것들을 잘 기억을 해놨다가 이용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투루카 리턴프리는 편도로 반납되는 공유 차량이다. 그리고 분당 300원대에, 그러니까 1시간을 내가 동두천에서 서울까지 오더라도 만 얼마에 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서비스다. 아주 만족하면서 타고 있지만 상담원 분들이 좀 대화 소통이 잘 안 되시는 분들로 바뀌었다. 그리고 대물 한도, 자차 한도가 별로 안 좋다. 예, 요 정도로 정리를 해보고요. 여러분들도 그 투루카 서비스 한번 이용하셔가지고 대리운전 하는데 복귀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면서 영상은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